그 디즈니 뮤지컬이 꼭 들어와야 돼요. 개인적으로는. 하지만 안 들어오겠지. 하, 내가 한 재산이 한 일조 되면 디즈니 뮤지컬 들어올 텐데. 우리나라에 그 디즈니 뮤지컬이 못 들어오잖아요. 그 디즈니 뮤지컬이 우리나라에서 우리나라 배우들로 안 하잖아. 이게 만약에 해결이 되면 우리나라 뮤지컬 규모가 훨씬 커질 수 있지. 왜냐면은 디즈니 뮤지컬은 정말로 흥행 보증수표니까. 만약에 겨울왕국이 뮤지컬로 프로즌이 들어와. 그러면 미칠걸? 세종문화회관에서 해도 전석 매진될걸? 팔 세 이상가로 탁 해가지고 하면은 난리 날걸? 근데 그게 못 들어온 이유가 제가 알기로는, 제가 들었던 선배들에게 들었던 카더라로는 예전에 라이온킹 올렸을 때 박은태 배우님, 차지연 배우님 하셨을 때 박은태 배우님이 코뿔소의 뒷다리였나요? 그거 할 때 우리나라 협력 제작진이 뮤지컬 라이온킹의 그 핵심 기술을 빼오려고 했다고 저는 들었어요. 예전에 사계통에서 라이온킹 했을 때 한국 측에서 디즈니 기술 훔치려 했다 걸렸어서, 그래서 디즈니가 그거 한국에선 절대 하지 않겠다 뭐 이렇게 됐었던 거라고 그렇게 들었는데, 아, 그게 동물 움직임을 표현하는 기술이 있는데 그걸 훔치려다 걸렸대. 아, 그래요. 이게 뭐 디즈니 오피셜은 아니죠? 그리고 훔치려고 했다가 걸리신 분들이 오피셜로 발표한 내용은 아니겠죠? 근데 이게 진짜로 이게 선배들한테 카더라로 내려오던 내용이거든요. 그 기술 훔치려고 하다 걸렸다고. 지금 봐봐. 우리나라가, 우리나라 뮤지컬 시장이 독일보다 조금 작고 프랑스보다도 크단 말이야. 그럼 뭐야? 우리나라가 세계 오 대 시장에 <laughs> 드는 거잖아. 근데 왜 디즈니 뮤지컬이 못 들어오겠어? 왜 일본만 하겠어? 저도 문체부 계시던 분한테 들었어요. 문체부 오피셜이면은 거의 맞는 거 아니야? 그럼 아이다 같은 거는 어떻게 공연되는 거예요? 글쎄, 아이다는 어떻게 공연되는 거지? 아이다는 사실 엄청난 기술이 들어가는 건 아니잖아요. 겨울왕국 보셨어요? 겨울왕국 유튜브에 있거든요. 해적 밀캠으로. 제가 보려고 본 건 아니고, 제가 보려고 본 건 아니고, 제가 밀캠을 찾아서 검색해서 본 게 아니라 제 그 누나가 이렇게 애들 이렇게 검색해 주다가 그게 있다는 거야. 그걸, 그걸 봤대. 그래가지고 나 이렇게 보여줬는데 그 기술이 그 옷 빨려 들어가는 기술 아시죠? 유튜브에 있는 거. 신데렐라처럼 옷 싹 바뀌는 거 있잖아. 그것도 제가 알기로는 예전에 신데렐라 우리나라에서 했을 때 못 가져온 걸로 알고 있는데, 전병준 논란 <laughs> 밀캠 소비. 근데 유튜브에 보니까 스페셜 공연 영상? 토니 어워즈? 이런 거 보니까 옷 싹싹 바뀌더라. 그런 기술들이 디즈니에서 주지 않으려고 하는 거 아닐까요? 근데 이게 뭐 완전 오피셜은 아니니까 문체부 오피셜이라는 거는 뭐 맞지, 맞는 것 같은데. 일본 겨울왕국도 기술 되게 신기했는데, 일본 겨울왕국 기술이 그 디즈니 기술이야. 내가 알기론 그래. Let It Go 부를 때 옷 싹 바뀌잖아요. 그거 말하는 거예요. 근데 일본은 겨울왕국 하잖아. 근데 우리나라는 겨울왕국 못 하잖아. 애니메이션을 뮤지컬로 만들다 보니까 되게 판타지잖아요. 그런 판타지들을 실행하는 기술들이 있어야 돼. 라이온킹에서 이렇게 뭐 동물들 움직이는 거라든지, 겨울왕국에서 옷 바뀌는 거라든지 그런 것들. 그리고 또 인어공주. 인어공주도 아시죠?
인어공주도 시키 걸 텐데 그 영상 보시면 기가 막혀요. 그 와이어 타고 하시는 건데 유영을 하고 있는 것 같아, 인어가. 너무 멋있어. 그 영상 꼭 보세요. 진짜 신기해. 머리도 막 이렇게 돼가지고 그거 보면서 아, 디즈니가 우리나라 들어오면 좋겠다 해가지고 선배 형한테 아, 왜 우리나라는 디즈니가 없을까요? 했는데 그 얘기를 해주더라고. 옛날에 라이온킹 하다가 기술 훔치려고 하다 걸렸대. 우리나라에 디즈니가 들어오면은 진짜 초대박 날 텐데. 일본 뺨을 때릴걸? 대극장의 가족극장화. 빌리도 그렇고 마틸다도 그렇지만 사실 빌리랑 마틸다는 아이들이 보러 가는 건 아니잖아. 아이들이 엄마 나 마틸다 보러 갈래? 이렇게 하진 않잖아. 부모님들이 애 데리고 같이 보는 거지. 겨울왕국 들어오면은 난리 날걸? 지금 막 뽀로로랑 캐치티니핑 이쪽에서 가지고 있는 거 다 가져갈 수 있을걸? 대박 날걸? 대신에 우리나라 아동 극 제작 회사들이 좀 힘들 수 있겠네요. 일본판 인어공주, 일본판 바람의 검심도 보여드렸고 일본판 자전거 페달도 보여드렸고, 일본은 그렇게 디즈니 작품들이 많이 들어오는데 왜 그런 기술을 훔치지 않아서 그런가? 우리나라의 기술을 훔치려고 했던 그런 용기? 산업 스파이가 옳은 건가요? 그건 아니겠죠. 라이언킹 내한테 진짜 애들도 많더라고요. 아이부터 어른까지 다 볼 수 있는 그런 작품. 그것이 뭐다? 디즈니다. 디즈니 한국 진출을 막았던 그 유명한 배우분의 아버지분은 잘 지내실까요? 안녕하실까? 자기가 무슨 짓을 하려고 한지 어떤 영향을 끼치고 있는지 알고 계실까? 더 초대박 날 수 있었는데 그게 안 돼서 독일과 프랑스 뮤지컬을 가지고 오는 게 아닐까. 디즈니 한국 진출했으면 신인 발굴도 엄청나게 됐을 것 같아요. 그 말이 진짜 맞아요. 해외 라이센스가 들어오는 게 진짜 중요한 게 뭐냐면 디즈니 같은 경우에는 그 프로덕션이 그대로 들어오잖아요. 근데 해외 프로덕션이 직접 들어와서 한국에서 배우들을 뽑아서 관리를 하고 직접 제작을 하잖아요. 좋은 게 뭐냐면 그들의 배우 문화, 뮤지컬 제작 문화가 같이 들어와요. 그래서 배우들의 인권, 스태프들의 인권, 권리 이런 거 더 잘해주고 페이도 더 좋아지고 제작 환경도 더 좋아져요. 그 약간 외국계 기업이 들어오면 외국계 기업의 문화에 맞춰서 약간 그런 거 있잖아요. 막 칼퇴근 시켜주고 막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런 거랑 비슷하다고 생각을 하면 돼. 그래서 외국 프로덕션이 직접 들어와서 하는 게 좋아. 외국 크리에이티브 팀들이 오는 게 좋고 한국 크리에이티브 팀들이 하는 것도 좋은데 한국 크리에이티브 팀들이 하는 거는 그냥 답습하는 거잖아. 근데 새로운 게 들어오면은 시너지가 나고 새롭게 진화가 되는 거지. 우리나라는 외국 기업이 헬적화 되던데요. <laughs> 그것도 뭐 틀린 말 아니지만 뭐. 애들도 디즈니 뮤를 통해 지, 뮤지컬에 관심을 가, 많이 가질 것 같아서 나중에 또 뮤지컬 하고 싶어하는 애들도 늘어날 것 같아요. 맞아요. 우리나라 뮤지컬 시장이 왜 잘 되냐면 저의 분석인데요. 어릴 때부터 디즈니를 통해서 뮤지컬에 익숙해졌기 때문에 우리나라는 뮤지컬을 좋아하는 거야. 어, 어릴 때부터 디즈니를 많이 보잖아요. 기억해줘 이거 보고 푸른 바다 멀리 끝자락까지 이거 보고 이거 보면서 어 노래가 나오는 게 전혀 어색하지 않아. 와, 나도 노래 부르면서 연기하고 싶어. 이런 생각을 하는 거라니까. 라푼젤 보고 겨울왕국 보고 Do you wanna build a snowman, 이게 유행처럼 됐잖아. 이게 뭐야? 뮤지컬이야. 그러니까 우리나라 뮤지컬이 잘 되는 거야. 왜 세계적으로 뮤지컬이 잘 되겠어? 디즈니 때문이야. 디즈니 때문이야. 그 디즈니 뮤지컬이 꼭 들어와야 돼요. 개인적으로는. 하지만 안 들어오겠지. 하, 내가 한 재산이 한 일조 되면 디즈니 뮤지컬 들어올 텐데. 어.